1. AHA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번 각질 세포의 응집력 강화가 틀립니다. AHA는 화학적 필링이고 글리콜산, 젖산, 주석산, 능금산, 구연산이며 미백작용을 합니다. 2. 헤어세트용 빗의 사용과 취급 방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번 빗의 소독은 손님 5인에게 사용했을 때 1회씩 하는 것이 적합하다가 아니고 1인에게 사용했을 때 1회씩 하는 것이 적합하다. 3. 산업피로의 대표적인 증상은 1번 체온 변화, 호흡기 변화, 순환기 변화입니다. 4. 페스트, 살모넬라증 등을 전염시킬 가능성이 가장 큰 동물은 1번 쥐. 쥐는 페스트, 살모넬라증을 전염시킵니다. 5. 휴지, 객담, 옷가지, 환자의 토사물에 적당한 소독 방법은 1번 화염 소독, 다시 말해서 소각소독, 옷가지 등은 소각소독법입니다. 6. 두발이 손상되는 원인이 아닌 것은 3번 scalp manipulation과 brushing을 한 경우. Scalp는 두피고 scalp manipulation은 두피 마사지를 말합니다. 이것은 두발의 손상이 아니겠죠. 7. 다양한 기능의 특수 샴푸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3번 reconditioning 샴푸. 손상 모발의 영양 공급과 회복을 돕는다. 맞죠? 데오드란트 샴푸는 겨드랑이, 발 등의 땀냄새를 제거 및 억제하는 제품이고, germicide 샴푸는 소독, 살균용 샴푸, 소프트터치 샴푸는 모발의 유연 작용을 도와주는 샴푸입니다. 8. 다음 글의 가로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4번 scalp. Scalp는 두피를 말하고 wig를 커트할 때 수분을 적시고 brocking을 구분하여 슬라이스를 뜨고 가로를 잡고 자른다. Strand를 잡고 자른다. 머리카락이죠. Strand를 잡고 자른다. 패널을 잡고 자른다. 머리단을 잡고 자른다. 패널과 머리단은 같은 말입니다. 9. 강한 자외선에 노출될 때 생길 수 있는 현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아토피 피부염.
10. 땀띠가 생기는 원인으로 가장 옳은 것은? 1번 땀띠는 피부 표면에 있는 땀구멍이 일시적으로 막히기 때문에 생기는 발한 기능의 장애 때문에 발생합니다. 맞는 답입니다. 11. 이 미용 업소에서 종업원이 손을 소독할 때 가장 보편적이고 적당한 것은? 손소독은 역성비누. 12. 하수 오염이 심할수록 BOD는 어떻게 되는가? 2번 수치가 높아진다. 하수 오염이 심할수록 수치는 높아집니다. 13. 다음 중 소독약품의 살균력 측정 시험의 지표로서 주로 사용하는 것은? 3번 석탄산. 14. 다음 중 소독약품과 적정 사용 농도의 연결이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승홍수. 15. 다음 중 지성 피부의 주된 특징을 나타낸 것은? 1번 모공이 크고 여드름이 잘 생긴다. 지성 피부가 맞습니다. 16. 건성 피부의 치료법이 아닌 것은? 1번 충분한 일광욕을 한다가 아닙니다. 17. 손톱 전체에 네일 폴리시를 바르는 것보다 손톱의 양측면과 반월 부분은 남기고 칠하면 가늘게 보이는 손톱은 어느 형인가? 2번 방형 손톱, 모난 손톱. 18. 70%의 희석 알코올 2리터를 만들려면 무수알코올 몇 리터가 필요한가? 4번 1800ml. 19. 손 소독에 이용되는 알코올의 농도로 가장 적당한 것은? 4번 70%. 알코올 소독은 70%. 20. 고무장갑이나 플라스틱의 소독에 가장 적합한 것은? 1번 EO가스 살균법. 21. 다음 중 두발의 볼륨을 주지 않기 위한 컬 기법은? 2번 flat curl. Flat은 납작하다라는 뜻으로 0도 컬을 말하며 볼륨이 전혀 없습니다.
22. Upstyle을 시술할 때 backcombing의 효과를 크게 하고자 세모난 모양의 파트로 섹션을 잡는 것은? 세모난 모양은 2번 triangular part. Square part는 정사각형 파트, cowlick part는 방사상 파트, rectangular part는 직사각형 파트를 말합니다. 23. Blunt 커팅 기법에 적당하지 않는 커트 방법은 3번 포인트 커트. 그라데이션 커트와 one length 커트, layer 커트는 머리 형태를 말하는 것이고 포인트 커트, 레이저 커트, blunt 커트는 커트하는 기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레이저 커트는 면도 칼로 커트하는 기법, blunt 커트는 우리가 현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하는 커트, 뚝뚝 뭉툭하게 커트하는 기법. 포인트 커트는 끝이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주면서 커트하는 기법. 그러므로 레이저 커트, blunt 커트, 포인트 커트는 같은 기법이 아닙니다. 24. 이마의 상부와 턱의 하부를 진하게 표현하고 관자놀이하며 눈썹은 일자로 그리고 살짝 비껴 올라가도록 그리는 화장법에 속하는 얼굴형은 장방형 얼굴, 긴 얼굴. 긴 얼굴은 일자 눈썹이 어울립니다. 25. 다음 중 무대 화장을 일컫는 화장법은 3번 그리스 페인트 메이크업, 다른 말로 스테이지 메이크업. 유형별 메이크업에는 daytime 메이크업, 성장 메이크업, 스테이지 메이크업, sunburn 메이크업, 컬러 photo 메이크업이 있습니다. Daytime 메이크업은 낮에 하는 화장, 연한 화장을 말하고, 성장 메이크업은 social 메이크업이라고도 하며 결혼식장, 파티 모임 등에 맞는 메이크업이고, 스테이지 메이크업은 그리스 페인트 메이크업이라고도 하며 무대 화장을 말합니다. Sunburn 메이크업은 태양 광선을 차단하는 화장, 컬러 photo 메이크업은 사진을 찍기 위한 화장.
26. 환경오염의 발생 요인인 산성비의 가장 중요한 원인과 산도는 2번 아황산가스, pH 5.6 이하. 27. 비타민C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으로 틀린 것은 2번 광선에 대한 저항력 악화. 비타민C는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고 모세혈관의 강화, 진피의 결체 조직 강화. 28. 손톱의 상조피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 비눗물을 담는 용기는 2번 핑거 볼, 손가락을 담는 볼, 이래서 핑거 볼입니다. 29. 간흡충, 다시 말해서 간디스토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번 경피감염. 경피감염은 피부로 감염되는 것을 말하고 간흡충은 먹으면서 감염되는 경구 감염입니다. 30. 소독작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번 유기물질이 많을수록 소독 효과가 크다가 아닙니다. 31. 다음 중 피부에 강한 긴장력을 주어 잔주름을 없애는데 가장 효과가 있는 팩은 4번 파라핀 팩. 32. 3%의 크레졸 비누액 900ml를 만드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2번 크레졸 원액 27ml에 물 873ml를 가한다. 33. 질병 발생의 요인 중 숙주적 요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번 경제적 수준. 34. 알코올 소독의 미생물 세포에 대한 주된 작용은 2번 단백질 변성. 35. 염모제를 바르기 전에 strand test를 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3번 염모제에 의한 알레르기성 피부염이나 접촉성 피부염 등의 유무를 알아보기 위해서 피부에 알아보는 것은 패치 테스트이고, 여기서 말하는 strand test는 머리카락에 하는 테스트로 색상 선정과 염모제의 작용 시간 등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36. 메이크업 베이스 색상이 잘못 연결된 것은 4번 연보라.
메이크업 베이스는 다른 말로 언더 메이크업이라고도 하고요. 그린색은 피부가 붉은 사람 또는 모세혈관 확장 피부에 적합하고, 핑크색은 창백한 피부, 생기 있게 표현하고자 하는 피부에 적합하고, 연보라색은 동양인의 노르스름한 피부에 적합합니다. 화이트색은 어둡고 칙칙해 보이는 피부에 적합합니다. 37. 다음 중 공중위생감시원의 직무가 아닌 것은? 4번 세금 납부의 적정 여부에 관한 사항. 38. 다음 이 미용사의 면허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4번 공중위생업을 승계한 자. 39. 다음 소독약 중 할로겐계의 것이 아닌 것은? 2번 석탄산. 40. 이 미용업의 업주가 받아야 하는 위생교육 기간은 몇 시간인가? 1번 매년 3시간. 예전에는 4시간이었는데 바뀌어서 1년에 1회 3시간입니다. 집합교육 3시간, 인터넷 교육으로는 4시간.